오늘의 제목은 보험 설계사가 망해가는 과정으로, 그 다음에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배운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네.
그리고 못했던 내재되어 있던 그 폭발하는 거예요. 이제 소비 <laughs> 욕망이. 안녕하세요.
아, 방금 이제 우리가 점심 식사를 하고 후보자 미팅이 지금 끝나고 잠깐 또 짬을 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아까 후보자분도 나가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주변에 영업을 하시다가 점점 이제 만날 대상, 영업 대상자도 떨어지고 그에 따라서 수익도 줄면서 이 설계사라는 직업을 그만둬야 되나 이런 또 어떤 그런 거에 빠져서 좀 헤어나오지 못하는 분들이 계신데 왜 그런 걸까요?
네. 네. 그쵸. 음, 네. 음, 네. 오늘의 제목은 보험 설계사가 망해가는 과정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설계사가 망해가는 거죠.
일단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 더 많을까요? 그만둔 사람이 더 많을까요? 이 업 중에.
아무래도 저는 그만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습니다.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네. 진입장벽이 쉬운 만큼 나가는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엄청 많고요. 그 다음에 코드만 있고 실가동 없는 분들이 더 많고요.
네.
실질적으로. 그 다음에 그런 것도 있어요. 사람들이 이제 이거를 들어가는 돈이 없어요. 뭐냐면 뭐 우리가 사업이라고 하는데 보험을 사업이라고 하거든요. 설계사 일을.
네.
보증금도 안 들어가고요. 월세도 안 들어가고요. 뭐 인건비도 안 들어가고요.
음.
고정지출이 안 들어가요. 그러니까 너무 쉽게 생각하고 이제 들어오는 거죠. 네.
아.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고 들어온 만큼 대부분 또 쉽게 쉽게 그만두는 게 현실인데, 차라리 그렇게 그만두고 직장을 잡아가지고 일을 하면 상관이 없는데, 뭐가 지금 가장 문제냐면, 돈을 잘 벌던 사람들이 돈을 못 벌었을 때가 문제가 돼요.
아.
그러니까 이제 사람의 심리부터 좀 이해를 하는 게 좋긴 할 것 같고, 그다음에 우리 생활의 루틴도 좀 같이 이제 접목을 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월급을 한 300 받던 사람이 월급을 500 받으면 행복감이 높겠죠.
네. 매우 높겠죠.
월급을 한 500 받다가 1000만 원을 받으면 어떨 것 같으세요?
1,000만 원까지는 돈으로 주는 행복은 아마 최고치로 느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월급을 한 3천만 원을 받다가요, 한 1,500으로 줄었어요. 어떨 것 같으세요?
아, 글쎄, 돈이 주는 것보다는 삶에 어떤 뭐 먹고 마시는 게 많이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월급 3천을 받다가 1,500을 받는 사람을 2번으로 하고요.
네.
아까 말했던 500을 받다가 1,000을 받는 사람 1번으로 하고요.
네.
행복감은 1번의 사람이 훨씬 더 높습니다.
네.
네, 그리고 삶의 질도 1번이 더 높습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아.
500을 더 버는데 삶의 질이 1번이 더 높아요.
네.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업의 특성상 돈을 만졌던 사람들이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원래 이제 자본을 좀 굴렸던 사람들, 경영을 했던 사람들이 와서 돈을 만지는 게 아니고요.
아.
정말 그 직장 생활로 못 버는, 취업할 곳도 없고 현실적으로 그 다음에 고소득자들이 아니에요.
네.
그 다음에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배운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우리 대한민국 사회에서 좋은 학벌, 그 다음에 집안 빵빵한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게 현실이에요.
아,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돈을 갑자기 1, 2천, 2, 3천을 벌어버리면 눈이 돌아간다고 표현을 하죠. 흔히 말한. 예.
아,
그러면 이것도 쓰고 저것도 쓰고 못했던 내재되어 있던 그 폭발하는 거예요. 이제 소비 <laughs> 욕망이. 월급 3천을 받았어요. 다음 달에도 내가 그만큼 벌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건가요?
예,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현실은 그렇지 못하거든요.
네. 네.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3천 버는 사람이 갑자기 300 벌지는 않아요.
네.
1000에서 2000 사이 벌 확률은 높아요. 이해 가시죠?
네. 네네.
1억을 벌던 사람이 갑자기 1000만 원 벌지는 않아요.
네.
1억을 벌다가 한 갑자기 3천, 5천으로 떨어질 수는 있거든요.
네.
근데 1억을 벌어, 막 5천원 벌어. 내 소득이 올라간 만큼 소비의 수준도 올라가 버린 거예요.
네.
이해가죠? 근데 갑자기 이게 끊겨버려, 소득이.
아,
그러면 거기에서 막 현타 플러스 막 멘붕이 와버려요. 예, 이해가죠?
아, 네.
그렇기 때문에 보험 설계사들이 한때 돈을 잘 벌었다가 다 망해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제가 그래서 항상 이야기하는 내용이 뭐냐면 스노우박스 김승우 회장도 똑같은 말을 하셨어요.
네.
제가 생각했던 걸 정리를 해주시더라고. 예, 돈을 버는 능력, 쓰는 능력, 모으는 능력, 불리는 능력 다 각각 다르다.
아, 네. 아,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는 그런 시행착오를 겪었거든요.
네.
왜냐면 저는 월급을 한 300, 400 정도, 그러니까 제가 20대 후반에 직장 생활할 때 월급이 250인가 240이었거든요. 근데 예.
아, 일반 직장 생활 하실 때요?
그때 뭐 인턴 같은 거를 좀 했었을 때.
네.
근데 제가 어디서 월천, 2천을 벌어봤겠어요.
네.
사실 저도 이제 이 업을 하면서 그 이상을 벌어봤고 월 1억도 벌어보고 이렇게 했는데, 그 당시에 제가 만약에 돈을 안 쓰고 전부 다 모아놓고 정말 알뜰살뜰 했으면 저 지금 여기 강남에 아마 100억짜리 건물 하나 있었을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저도 뭔가 돈을 버니까 쓰고 싶은 욕망이 계속 생기는 거예요. 나 다음 달에 이 정도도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이번 달에 좀 써야겠다. 이렇게 되는 게 사람 심리인 것 같아요.
아,
근데 제가 경영을 했던 사람들을 좀 존경하는 게 뭐냐면, 그들은 돈이 많이 들어오든 적게 들어오든 매출이 높을 때든 적게 들어올 때든 자기의 그 돈 쓰는 루틴은 항상 똑같습니다.
아, 소비 습관이.
예, 소비 습관이. 회사를 키우는 데 목적이 있지 개인 사업자 자영업의 개념을 한단 넘어선 거거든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월급 받는 오너들이 어떻게 보면 저 사람들이 진짜로 부자 될 수 있겠구나라고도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래서 대부분 설계사분들은 월급 1,000만 원, 2천만 원 받아보신 분들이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문제가 거기서 발생을 해요.
네. 네.
월급 500을 받는 사람이 갑자기 망하지는 않아요. 자기가 연봉을 나는 해봤자 6, 7천이 최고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갑자기 막 카드값을 막 1,000만 원 쓰고 그러지 않아요. 절대로. 예.
네네.
근데 월급을 막 2천, 3천 받았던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거지. 나 연봉 2억, 3억이다.
그럼 막 써버려. 그 다음 달에 이제 월급 받았는데 마이너스다.
네.
이렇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망하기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음, 아,
주변에 설계사분들 있으면 모르겠다.
네.
본부장님은 이제 급여를 받아가시는 스텝이다 보니까 공감지수가 얼마 정도 될지는 모르겠는데, 설계사분들 중에 월 1,000, 2,000 벌었다라고 했던 사람들 중에 제 말 공감 못하는 사람 단 한 명도 없을 겁니다.
네. 아, 네.
예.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예, 저도 그랬고, 저는 이제 그걸 이제 벗어났죠, 사실은. 어느 정도 소득이 올라오든 적든 제가 항상 쓰는 루틴이 정해져 있고, 고정 지출이 어느 정도 딱 정해져 있고, 많이 번다고 해서 많이 쓰지 않아요.
네.
오히려 지금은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 거죠. 돈을 많이 벌면 이걸 어떻게 재투자해서 이거를 사업을 확장시켜 나갈 것인가.
네.
이 생각을 더 많이 하지, 와, 많이 벌었으니까 나 이번 달에 뭐도 하고 뭐도 하고 해외여행도 갔다 오고 막 이렇게 하지 않아요. 항상 루틴이 이제 정해진 것 같고, 이런 경우 말고, 이런 경우는 이제 본인이 스스로 컨트롤 해야 되고, 돈을 못 버는 경우는 그건 그냥 그만두는 게 맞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제가 현실적인 조언을 하나 해드릴게요. 설계사로 월급을 한 300, 400 벌잖아요. 설계사로 월급을 3, 400을 번다라는 거는 직장 생활 했을 때 월급 200 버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딱 절반 하프로 보면 돼요.
아, 그렇죠. 네.
왜냐면 우리는 건강보험료, 그 다음에 국민연금 다 우리가 내야 되죠.
네.
그 다음에 노후 준비 안 되어 있어요.
네.
예, 그 다음에 사업비가 들어가요. 이 사업비라는 게 이제 활동비죠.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월급 1,000만 원 받는 사람들 중에서 나 사업비 하나도 안 써 라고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온라인 영업하는 사람 말고는 거의 없어요. 온라인 영업도 사실은 뭐 사은품도 뭐 좀 주고 뭐 주고 해서 쓰는 사람들도 있고, 근데 대면 영업을 하는 사람들 중에 1,000만 원 벌잖아요.
네.
대부분 한 300에서 400 정도는 유류비, 차비, 그 다음에 식비, 활동비, 옷 사고 뭐하고 이런 거에 씁니다.
네.
그러니까 실질적 소득은 직장인이 한 월급 1,000만 원 받는 사람, 직장인이 한 실수령액 600 정도, 500 정도 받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아, 네.
예, 그래서 내가 버는 거는 소득이 아니고 매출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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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좋은 말씀인 것 같습니다.
예, 순익이 아니다. 예, 설계사들은 매출이다. 예, 매출을 내가 이만큼 올렸다 보셔야 됩니다.
네. 음,
그러니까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도 우리가 소득이 있고 지출을 카드값이든 뭐든 뭐 다 쓰잖아요.
네. 네.
그리고 하고 이제 남은 거에 따라서 소득금액 증명원이 나오잖아요.
네. 네.
좀 어려운 내용이긴 한데 소득금액 증명원을 금융기관에서는 인정하잖아요, 실질적으로.
네. 아, 네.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은 좀 시야를 넓혀야 된다.
네. 네.
그 다음에 월급 300도 못 받는 사람이면 그냥 그만 두시는 게 맞습니다. 설계사는. 죄송하지만 그거는 본인의 어떤 문제가 뭔지는 모르겠으나 그건 저는 일단은 의지의 문제도 가장 크다고 봐요.
아, 네.
300 정도 수준에서는.
음.
근데 한 500에서 700을 버는데 1000으로 점프업하고 싶다. 사실 이런 분들이 가장 쉬워요. 네.
아,
월급을 100, 200밖에 못 하는데 500 번다? 그건 좀 어렵습니다. 네.
네.
근데 한 500, 600, 700 사이다? 그분들은 1000만 원, 2000만 원 훨씬 벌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요.
네.
왜냐면 그 물이 100도에서 끓잖아요.
네네.
0도에서 아무리 노력해봤자 100까지 올리는데 시간이 걸리잖아요.
네.
근데 80도야.
네.
금방 100도 되잖아요.
네.
어때요? 라면 끓여 보셨죠?
네.
라면 드시나요?
아, 그럼요.
저는 라면을 자주 먹진 않지만 물을 끓일 때 한번 관찰한 적이 있어요.
네.
네, 약간 보글보글보글 할 때 금방 보글보글 커지더라고요.
아, 네. 네.
네, 이게 이제 레버리지 확실히 빨리 이게 올라올 때, 그러니까 0도 물이 그냥 온도가 몇 도인가요?
네.
한 20 몇 도 되나요? 네, 네.
상온 온도가 뭐 그렇겠죠.
거기에서 한 80도 올라오는 거는 시간이 좀 걸리는데 80에서 100 올라오잖아요.
네. 네.
영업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기본이 되어 있는 사람들은 금방 이 포인트를 딱 잡아가지고 치고 올라갈 수 있는데, 아예 기본이 안 되고 설계도 못하고 내가 고객 상담도 안 되고 어디서 어떻게부터 뭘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는 사람들이 손이 너무 많이 가고 그분들이 성공할 확률이 좀 더 낮다는 거죠.
아, 아. 아, 이게 우리 대표님께서 아까 처음에 설계사님들 중에서 무너지는 그런 설계사님들의 예시를 들어주시다가 결국에는 또 우리 설계사님들 잘 될 수 있는 또 그런 또 말씀을 또 해주시니 어쩔 수 없는 사업 단장님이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게 잔소리 사실은 내가 대놓고 할 수는 없잖아요.
네.
앞에 사람을 앉혀놓고 유튜브니까 들을 사람은 듣고 재수없다 하는 사람은 그냥 뒤로 가기 누르고 <laughs> 그러면 이제 본인 선택권이니까.
네. 그렇죠. 네. <laughs> 네.
이것 또한 저한테 마케팅이에요.
아, 그렇습니다.
예. 제 말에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은 저를 팬으로 해주실 거고, 예?
네.
구독해 주실 거고, 좋아요도 당연히 눌러주시겠죠.
네.
내 말 듣기 싫은 사람은 뒤로 가기 했고 이미 차단했겠죠.
네. <laughs> 네.
그래서 뭐 사실 이 세상에서 누군가를 100% 만족시킬 수 있다?
네.
좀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오늘 해드린 내용을 설계사분들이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고, 보험 설계사가 망해가는 과정의 제목이다 보니까 <laughs> 꼭 저 같은 시행착오를 겪지 않았으면 좋겠고, 예, 여러분들이 돈을 좀 벌었을 때 차곡차곡 잘 모아놓고 쌓아놔야지만 오랫동안 롱런 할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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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네.
실적이 좀 낮은 달도 있잖아요.
아,
그때 좀 버티려면 또 체력이 필요한데 그 체력이 현실적으로 통장 잔고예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laughs> 대한민국에서 체력은 그냥 통장 잔고예요. 예, 그거 말고는 다른 게 필요 없습니다.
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오랫동안 건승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